자, 조금 낯선 선수라고 할 수 있죠. 카나트벡 쿠르반 알리에프. 자, 카나트라고 알려져 있는 우즈베키스탄 출신의 선수입니다. 자, 이번 대회가 바로 이 카나트 선수의 프로 데뷔전이라고 하죠.
네, 어, 사실 우즈베키스탄에는 골프장이 하나밖에 없죠.
예.
어, 골프장에서 연, 그 일을 하다가 연습을 하면서 이 골프를 시작했는데 굉장히 구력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기량을 갖고 떨어지는 것이 이상엽 선수가 앞으로 풀어가야 될 과제입니다.
또 있습니다. 십팔 번 홀 그린입니다. 카나트.
중앙아시아에서는 그렇게 어, 골프가 활성화가 되진 않았는데 카자흐스탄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했어요. 감각은 굉장히 있는 좋은 선수입니다.
우즈베키스탄의 카나트 선수입니다.
핸드 퍼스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퍼팅하는 모습인데요. 네.
이런 한 번의 경험이 앞으로 카나트 선수의 그 골프 인생에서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죠.
선수는
우즈베키스탄 출신의 카나트벡 쿠르반 알리에프. 하지만 이제 본인도 카나트라고 불러달라고 얘기를 하죠.
네, 구십삼 년생이고 키가 상당히 크죠.